야, 이거 왜 안 들어가냐? 안 막어, 씨. 야, 씨. 사망하겠다, 이거. 아. 야, 나는 왜 안 되나요? 이제 나오나 했다, 씨. 아. 아. 아, 에스라인님이네. 요전에 제가 평김에 테크까지 데빌 지냈다가 개망했거든요. 양발 눌러주고요. 하나, 둘, 셋. 슬라이딩. 아, 막았어. 어떻게 막았지? 포기하고 하면 죽을 것 같은데? 와, 씨, 겁나 세다. 따닥도 한번 해주고. 용차 조심해야 되거든요. 아, 다 맞았어. 아, 다 맞네, 이걸. 개불, 그래, 개불 월 바운드 안 되는 거는 좋다. 지금 벽밀이 아닌 이상. 공중 찍어주고. 갈게. 오케이, 좋아요. 아, 이걸? 나 공중이었는데? 이걸 캐치한다고? 나 맞추지 마. 큰일 난다. 아니야, 차라리 이게 나아. 아니야. 뭐야? 아니, 이것도 뭐예요? 아, 에바.
못 맞췄지롱. 안녕하시오.
와! 야, 이거 진짜 개싸. <laughs> 진짜 말도 안 된다. 와. 아, 이건 에반데. 야, 진짜. <laughs> 야, 저 찍기 너무 아파, 진짜. 아, 좋았어. 안 날라가, 안 날라가. 야, 이거 진짜. 아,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진짜로. 오케이. 와, 다행이다. 야, 나 진짜 기도했거든요, 방금. <laughs> 아이고, 깽깽이. 뭐야, 악마발 진짜 못 쓰겠다. 아이씨, 진짜. 어떻게 이렇게 패턴이 많아요. 와.
Nope. 나 스프링 킥 했는데요. 나 스프링 킥 했다고. 나 스프링 킥. 나 이거 보지 않았어요? 저 하던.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씨. 아, 저거 맞으면은 저기 확정인갑다. 절판인갑다. 아. 오케이, 다행이다.
Nope.
어!
Nope.
아! 아! 야, 이건 진짜. 아, 눈이 파키스탄이세요? 어.
니네가 꼼짝하겠어?
아. 네, 나, 어떻게 흘려요, 저걸? 아, 진짜 궁금한데, 진짜 어떻게 흘리세요? 와, 나 진짜, 나 신기했어, 진짜. 어떻게, 그 사람이 마음을 먹으면은 흘린다는 그게 있잖아, 진짜. 대체 어떻게 흘리시는 거예요? 나 궁금해, 진짜.
어림없는 소리.
저번엔 짠손으로 하더니 이제는 어포로 바꿨어, 또? 진짜 미쳐버리겠다. 와, 진짜 이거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오히려 로우가 더 힘드네. 와,
안녕하시오.
나 진짜 원투 누를 때마다 자꾸 귀살 나가고 악마발 누를 때마다 흘려져요. 이거는 나를 진짜 완벽하게 안다는 거잖아. 아씨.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와, 씨. 아. 야, 무슨 반격기 후딜이 저거밖에 안 풀려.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아. 아, 씨. 진짜 미쳐. 아, 씨. 아! 와, 씨. 야, 이거는 좀. <laughs> 와, 야, 이거는 진짜 미쳤다. 어떡하지? 아니야. 그거랑 달라. 철권은 안 된다는 게 맞긴 하지만 이 정도는 아니라고. 그러니까 내 차이가 너무 심하잖아. 아니, 무슨 이스트블루 시절에 어? 롤로랑 조로랑 지금 뭐냐, 검의 눈 매의 눈 미호크랑 이 정도 차이 같단 말이야, 느낌이 지금. 어? 세계 제일 이렇게 멀리가 없어 하면서 진짜 존나 붕찌붕찌하고 있는 조로를 부른 것 같다고 지금. 오케이, 씨. 이야, 드디어 이겼다. 응. 그래, 이거 뭐 그럴 수 있어. 아, 몰라. 이게지. 라켓까지.
페이크다.
아, 진짜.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아니, 세상에 어떤 반격기가 후딜이 저 정도밖에 안 돼. 뭐요? 야, 레아 누르고 있었잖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피가 의외로? 오케이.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아씨, 괜히 했다. 아. 오케이, 오케이.
A little boy, he picked Up and put it in his pocket.
야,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안 되냐? 나 이렇게 누르 준비하고 있었는데. 와, 이런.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아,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늦었나? 눌렀잖아. 눌렀잖아. 슈퍼. 아직 안 끝났다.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와, 아직 안 끝났어. 어? 왜 카운터 왔지? 오케이.
못 맞췄지롱.
아씨. 아씨, 아무나 하면 안 되나봐. 오케이. 이야, 좋았다. 이송. 그렇지. 안전하게. 아하. 아. 나이스. 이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형은 죽지 않았지만.
저게 안 맞네? 이게 안 맞네? 이게 뒤를 못 잡네? 안 돼! 안 돼! 와, 자, 거리 좀. 아, 저거 왜 저게 이기는 거야, 도대체? 아, 미쳐버려!
죽었다!
아, 씨, 드디어 갔네. 아, 고생했습니다, 진짜.